여섯 평에서 한 달에 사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네, 최근 네, 팔천 개 플러스고
예, 팔천 개네요? 여러분, 여섯 평에서 육천만 원 매출을 올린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하지만 이 대표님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월 일억 매출을 올리기 위해 주방의 전반적인 리뉴얼을 저희와 함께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지금부터 before after 뒤에 솔직한 인터뷰까지 담아보았습니다. 지금 예전 주방의 모습입니다. 보시면 후드는 노후되어 연기나 냄새를 잘 빨아당기지 못해서 매장에 연기가 조금 모여있는 모습입니다. 후드는 오래 사용하면 모터에 기름이 끼어 성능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후드를 새로 교체해드리기로 했습니다. 또한 전기튀김기를 사용하셨는데 새로 돈가스를 샵인샵을 런칭하셔서 튀김기도 큰 것으로 교체해드리기로 했습니다. 또한 부족했던 냉장고 동선이 여기저기 분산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냉장고 저장 동선도 효율적으로 모아드리기로 했습니다. 냉장고는 식재료를 공급해야 하므로 위치가 아주 중요합니다. 또 전기 물끓이기나 밥솥 등의 위치가 멀어서 불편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가까이 수정해드리기로 했고요. 렌지가 기존에 한 대였는데 아래엔 웍 선반이 없어서 꺼낼 때 허리가 아프셨습니다. 들어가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삼 단 가스레인지입니다. 옆에 돈가스 조리를 위해 사이팔 이구 튀김기를 넣었고 웍을 충분히 수납할 수 있도록 제작해서 수납이 넉넉해진 모습입니다. 뒤에선 바로 작업할 수 있게 작업 공간을 만들어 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닭을 꺼내서 닭을 붓고 소스 붓고 그 다음에 감자 뭐
음. 아맛나찜닭의 가장 큰 포인트는 바로 이 소스다이입니다. 사구 렌지 옆에 소스다이를 두어 조리를 굉장히 편리하게 했습니다. 옆에 음료 냉장고에선 야채를 옆 싱크대에선 웍을 씻을 수 있고 또 야채를 손질할 수도 있게 해드렸습니다. 한쪽 면에 수납할 수 있는 작업대와 다단 선반을 놓았고요. 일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후드는 밖에서 모터 두 개를 달아드렸고 아래에 기름이 빠질 수 있는 호스를 달아서 기름이 모이면 떨어지게끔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해가지고 그 기름이 따로 떨어질 수 있도록
궁금한 면 있으시면 후드 영상은 저번에 올려드렸으니까 거기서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팬을 두 개나 달았네요. 왜 다 물건들 나와 있죠?
어, 지금 저희가 안에 되게 협소한데 협소한데도 불구하고 안에 조금 공사를 해서 매출을 배로 증대하기 위해서 지금 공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음.
원래 사용하시던 화구 한 개는 그냥 쓰시기로 했고, 중앙에는 소스 다이를 배치하고 사구렌지 한 개를 여기 추가로 배치해서 조리를 할 예정입니다. 제일 안쪽에는 사이팔 튀김기를 넣어서 돈가스 튀김을 할 예정이고요. 뒤돌면 바로 작업 포장이 가능하도록 작업대를 놓을 예정입니다. 영업을 하는 중에 하루를 휴무로 하고 짧은 시간에 공사를 마무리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저기 현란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포스기는 그쪽에 들어갈 거고요. 후드는 넓은 구멍으로 지금보다는 연기와 냄새가 잘 빠져나가도록 설치를 할 예정입니다. 후드에 관해 궁금하시면 얼마 전에 올린 후드 영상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어, 지금 밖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굉장히 어수선한 모습인데 밖에는 지금 새로 들어갈 사이팔 튀김기가 있습니다. 이십이 리터가 두 개 들어가는 린나이 사이팔 모델이고요.
제가 알기로 배달 전문점이라고 해도 뭐 보통 열 평, 열다섯 평 이 정도는 가져가는 걸로 아는데 여섯 평에서 운영이 다 돼요?
네. 네, 여섯 평인데도 불구하고 보통 뭐 기복은 좀 있, 있다 하더라도 적게는 여섯 평에서 한 달에 사천만 원에서 육천만 원 정도는 지금 매출을 올리고 있거든요.
음.
삼십 일 하루에 그러면은 사십다섯 건 정도?
아, 사십다섯 개. 배달의 민족에서만.
네네, 사십다섯 건.
그러면 하나에 객단가가 이만 원 정도 하지 않나요?
네, 그러면은 이만 원 치면 어, 네, 그러면 요거 백만 원이고, 요거 하면은 한 달에 배달의 민족에만 하면 한 삼천만 원 정도.
그것만 해도 백만 원 나오네요. 삼천만 원 정도.
네, 네.
그러면은 배달의 민족 말고도 요새 뭐 많잖아요.
요즘 요기요도 주문이 좀 들어오고 있고, 그 쿠팡이츠에서도 지금 주문이 조금씩.
중에서도 어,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배달의 민족으로 만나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감사합니다.